케어셀라 더블유로켓 크림 상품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케어셀라 더블유로켓 크림은 볼륨업, 채워지는 바스트 크림. 최적 함량의 보르피린과 펩타이드의 시너지 효과로 탄력 있고 볼륨감 넘치는 아름다운 바스트 관리 전용 제품입니다. 효능은 volume up 부분, 그리고 탄력, 주름 개선과 미백 개선, 보습 이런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W 로켓 크림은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고요. 사용 횟수는 하루에 2회를 사용하시는데요. 아침과 저녁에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을 권장해드립니다. 사용 부위는 가슴, 엉덩이, 손 같은 이러한 부위입니다. 그리고 용량은 100ml이고요. 네, 크림 형태의 제형입니다. 제품 특징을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랑스 세더마사의 신뢰성 있는 보르피린이 적정 함량으로 들어가서 볼륨 증가에 최적의 그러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네, 기타 탄력과 그 피부 회복의 효과를 돕는 그러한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주름 부분 내도 효과적이면서 둔탁한 그러한 피부 톤을 좀 맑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퀄리티의 그러한 오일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쉐어버터, 호호바씨 오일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피부의 유연감과 피부 보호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바른 후에 흡수가 부드럽게 잘 되고요. 네, 끈적거리거나 그러한 부분이 없이 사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네, 튜브 타입으로 돼서 사용이 편리한 부분도 또한 장점입니다. 사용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용 부위를 먼저 깨끗이 클렌징을 합니다. 네, 가슴이나 엉덩이 관리가 필요한 부위에 클렌징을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 적정량을 피부에 골고루 펴 바릅니다. 네, 마사지를 하는 그러한 시간은 저희가 15분에서 약 20분 정도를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것은 양쪽 모두를 하는 시간이니까 적절하게 분배를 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어느 정도 이 정도의 시간을 마사지 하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그 사용량으로 적절하게 개인 그 양에 따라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클렌징 단계에서 가볍게 스크럽 해주면 흡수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사지 시에 여러 가지 저희가 손을 사용하는 부분이 기본이 될 것이고요. 거기에 흡수를 좀 촉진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기기를 이제 적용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좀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출시되는 매직 캡슐 같은 그러한 기기, electroporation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적용을 해주신다면은 조금 더 흡수에 도움이 되겠죠.
네, 주요한 성분 네, 설명드립니다. 보르피린, 이것이 지금 저희 로켓 크림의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보르피린은 그 유럽, 미국 이런 데서 특허를 받은 프랑스 세더마사의 프리미엄급 원료입니다. 네, 이 부분이 정말 그 적정 함량이 들어가 있다라는 걸 앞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것은 저희가 지모 추출물인데요. 지방세포 쪽으로 관여해서 그 효과적인 부분들을 나타내는 그런 원료입니다. 그 외에도 네, 5가지 복합적인 그러한 펩타이드가 들어가 있고요. 콩피토 플라센타, 히아루론산, 진세노사이드, 네, RG2입니다. 쉐어버터, 그리고 병풀, 감초, 녹차 같은 그러한 식물 추출물들이 같이 들어가서 네, 좋은 그러한 효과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메커니즘은 설명을 드리면은요. 네, 지방세포 전구체를 활성화시켜서요. 지방세포 분화를 좀 도와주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고, 또 지질을 저장을 시켜줌으로써 이제 지방 조직 부분이 좀 안착될 수 있는 이러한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가 어떤 효과에 도움을 주는 그러한 부분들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 in vitro 데이터인데요. 네, 이것은 그 셀 단위에서 이루어진 그러한 데이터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지방세포 전구체의 분화에 대한 그러한 데이터입니다. 이것은 세더마사 측에서 그 원료를 가지고 네, 실험한 그러한 데이터입니다. 네, 이건 지방세포 증식에 대한 그런 데이터고요. 네, 지방질 축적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지방질이 붉게 염색돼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보시면 예, 보르피린 1%의 적용 때 이렇게 지방질들이 붉게 염색된 부분들이 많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방질 축적에 대한 그러한 데이터로서 굉장히 또 저희가 주시해서 볼만한 그런 데이터입니다. 네, 또 이제 그 adipocyte 지방세포의 볼륨에 대한 그런 부분들, 네, 그러한 데이터이고요. 네, 볼륨이 네, 이 정도 농도에서 좀 어느 정도 많이 그 볼륨이 좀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시각화해서 역시 이제 붉게 그 염색이 된 부분이 지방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in vivo, 즉 임상 실험을 통해서 지금 그 기대 효과들을 지금 저희가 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입니다. 네, 지금 30여 명의 18세에서 35세 범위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해서 보르피린 5% 농도를 함유하고 있는 그 제품을 가지고 지금 세더마사에서 진행을 한 그 자료입니다. 네, 이 5%라고 하는 의미는요. 지금 저희가 저희 케어셀라 더블유로켓 크림에 들어가 있는 함량, 보르피린의 함량을 앞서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았죠. 여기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5% 이상의 그러한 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5%대에 나오는 그러한 저희의 이 여기서 나온 그러한 임상의 그런 결과들을 보면서 저희 제품에 대한 그러한 효과들 이런 것들을 좀 미루어 좀 짐작해 보실 수가 있으시겠죠.
네, 여기 보시면은 28일을 적용한 데이터. 28일을 적용했는데 좀 4분의 1 정도 이상의 좀 좋은 효과를 보신 분들의 그러한 부피 증가가 어느 정도 됐느냐라고 하는 그런 퍼센티지입니다. 이것은 56일을 도포를 하시면서 마사지를 하셔서 흡수를 시켜주신 분들이 8.4% 정도까지 그 볼륨 증가를 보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료입니다. 네, 이거는 직접 이제 좀 시각적으로 좀 더 잘 보실 수 있게끔 이제 데이터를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이 앞에 보시면은 6개월간을 사용한다면 어느 정도 볼륨 증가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before와 이 애프터로 한번 비교를 해본 그러한 자료입니다. 네, 여기서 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볼륨 증가를 좀 이렇게 원하는 그런데 원하고 있는데 저희가 그러니까 섭식 부분에 있어서 조금 주의를 하실 부분이 있어요. 고카페인 섭취, 이거는 저희가 하지 않도록 말씀을 드립니다. 네, 높은 카페인의 함량은 지방 형성에 좀 저해될 수 있는 요인을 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규칙적으로 가슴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15분에서 20분 정도의 그런 마사지가 꾸준히 데일리로 이루어지실 때 좋은 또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균형 있는 식사가 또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밸런스를 잘 유지를 해주실 때 좋은 효과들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주의해 주셔서 좋은 효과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효과를 높이는 그런 마사지 방법에 대한 제시입니다. 네, 보시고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